るほどに北斗の時間は減るが通り遠くに君の友。
두려워 말라. 창
일단 이렇게 한번 뒤 구경해볼까요? 라이한테 박을게요.
불굴의 의지. 승리를 쟁취하리라.
잘 모르겠네. 안되겠다. 이렇게 가자. 이거 뒤 너무 센 것 같아서 싫은데.
나
오!
비켜주세요.
오! <laughs> 아, 약간 알리시아 같은 건가? 잘 쌌는데, 상처. 야, 이거 3스킬도 도는 거 너무 빠른데? 턴을 많이 잡으니까.
이 창은 지키는 창이 될
급합.
그렇다면
상태세 끼니까 좀 다르긴 하다. 괜찮네. 얘 근데 속도 그냥 아예 포기해버리니까 스탯이 뭔가 나 되게 좋은 템 주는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높게 나오네. 34,000. 이거는 상처 얼마나 썼지? 아까 디세팅은 상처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이건 상처 얼마나 썼지?
이 창은 지키는 창이 될 것이다.
야, 얘 디세팅 할 필요 없어 보이는데?
이젠 제법 잘 추는군요.
아까랑 똑같이 박았어. 아까도 이 정도 박았는데 상처. 얘 디세팅 할 필요 없어 보이는데?
네.
창리나브 실험도 뱅가드에 넣을게요.
함께 춤출까요?
뱅가드에 넣고 랭게임에서 게임하듯이 그냥 게임하시면 돼요.
윈드족의 내일을 위해.
이러면 치명피해 감소, 아우리, 관통 저항이잖아. 우와. <laughs> 우씨.
겨우 이 정도 수준이야?
어? 관통 저항 과연? 아, 근데 이건 죽지 않을까?
차라리 죽어!
우와!
자,
<laughs> 이게 살았다고요? 진짜예요?
오른쪽, 다음은 왼쪽.
<laughs> 이거 뒤 볼 수 있겠다.
하지 말도록.
과연 그 let's go 딱! 우와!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다.
<laughs> 아, 좋은데? 리아나 좀 빡센데.
찰나의 순간에 결정되지.
는 순간이고 아름다운
이거 행겨 올라올 수 있나 이거 맞고? 아, 그래도 안 되네. 덜 아프게 맞잖아.
사랑을 맹세합니다.
딜 얼마 나올까요? 한 4천, 3천 나오려나?
당신은 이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.
한 4천, 3천? 아, 그 정도 나오네.
악연을 끝낼 때가 제가 두렵나요?
매정한
영웅이라는 제게 너무 제시.
오우, 좋은데? 현비, 공버프 받는 게 낫겠는데?
이 목숨 따위.
공버프 받고.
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.
맛없게 생겼지만 절망에 현혹되지 않을.
야, 저 뚫기 힘들다. 저 어떻게 잡냐? 먼저 잡자니 내 덱 개초.
내 눈이 피를 묻힐
이거 일단 딜 세팅은 할 필요가 없는 게 그냥 생명력 높으면은 상처는 잘 넣어, 생각보다. 지금 그 관통 세트 캐릭터 관통 전부 다 벗겨야 하지 않을까, 나 지금 그 생각하고 있어. 아니 관통 세트 전부 다 벗겨야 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. 아, 혹시 창리나브 있는 사람 있나요? 나 달려보게 그냥.
고 열매 맺는 황홀함을 당신도 알면 좋을 텐데.
근데 그래도 써야 하긴 해. 맞아요. 우와!
귀찮아도 할 건 해야지.
와, 딜 간부가 무슨. 아니 내가 볼 때 이거 눕덱의 재앙 같은데?
공기가 말
아 이거 아니 캐릭터가 너무 좋아. 그 관통 캐릭터를 못 고르니까 제한되는 게 너무 많아.
꽃의 검이여.
지금 아레나 다 도배돼 있어 설마? <laughs> 벌써 박혀있는데? 아니! <laughs> 아니 벌써 지금 보이는데? 아 나도 박아야겠다. <laughs> 나도 박아야겠다.